고생대 캠브리아기에 처음 나타나 장장 3억 년 동안 지구에 살았던 삼엽충은 그 자체로 진화의 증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의 대멸종을 겪으면서도 사라지지 않고 다시 번성했던 그들은 환경의 변화에 맞서 그때그때 다양한 크기와 형태로 분화하며 오랜 시간 지구의 역사를 지켜봤습니다.
Trilobites were capable of very rapid evolution. And this applied even towards the end of their history. Some of the trilobites that went out at the end of the Ordovician had been around in the ocean since the Cambrian period. So one could say that they were themselves already tremendous survivors.
화석으로 익숙한 삼엽충. 일반적인 종의 평균 수명이 500만 년 미만임을 감안한다면 3억 년 동안 존재했던 이 동물은 놀랄 만큼 장수했습니다. 몸이 세로로 3등분 된다고 붙은 이름 삼엽충. 등 부분은 딱딱한 껍질이 있어 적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지킬 수 있었고 마디가 있는 부속지로 비교적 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고생대 초기에 이미 눈이 발달되어 있었고 몸통의 크기는 손톱만한 종에서부터 방석만한 크기까지 다양했습니다. 삼엽충은 당시 바닷속의 약자였을 겁니다. 뜯어먹힌 흔적이 남은 화석도 발견되었지요. 그들은 어떻게 자신을 지켰을까요?
Many of the trilobites that survived the end Ordovician extinction event were capable of rolling up. This shows you how beautifully adapted they are. The head and the tail actually lock together in some of these forms, so that if you're like that, you're protected from the action of an attacking predator.
몸을 펴고 있으면 껍질이 없는 배 쪽이 적의 공격에 다치기 쉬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을 말아버리면 포식자가 공격할 틈이 없었겠죠. 포식전쟁이 끊임없이 펼쳐졌던 고생대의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한 삼엽충의 첫 번째 진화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위에서 본 삼엽충의 머리입니다. 한 쌍의 겹눈이 발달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엽충의 눈은 육각형의 유리를 모아놓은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먹고 먹히는 포식전쟁이 벌어지는 환경에서 적 혹은 먹잇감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은 대단한 이점이었을 겁니다.
They had really quite sophisticated visual systems, even the early ones. But some of the later ones evolved really sophisticated.
현미경으로 본 삼엽충의 눈은 마치 정교하고 아름다운 공예품 같습니다. 초점까지 맞출 수 있었다는 정교한 시력 역시 살아남기 위한 적응의 결과였습니다. 삼엽충의 진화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무시무시한 뿔과 방패 같은 껍질로 몸을 보호했던 삼엽충들. 불편해 보일 정도로 기괴한 이런 형태도 모두 적대적인 환경에 대한 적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녀석들이 끝까지 살아남았던 걸까요? 일본 시즈오카 대학의 삼엽충 연구가 스즈키 교수의 대답은 의외입니다. 환경에 맞게 적극적으로 형태를 바꾸었던 동료들의 멸종을 지켜보며 끝까지 살아남았던 종은 예상 밖의 존재였습니다.
この最後まで生き残った三葉虫のグループっていうのは、形としては普通で、装備パーツとしても普通なんです。特徴としては体が小さいという傾向が見られます。あまりにもうまく変わりすぎてしまったということで、外の三葉虫の周りが、環境ですとか敵の種類ですとか、そういったものが変わった時に、あるものに特化しすぎてしまって変われなくなってしまって、合わなくなってしまって、その状況に。
지극히 평범한 모양에 크기도 4cm 정도로 작은 이 종이 멸종 직전까지 살아남은 삼엽충입니다. 특정한 조건에 적응하는 대신 평범하고 작은 몸으로 세대교체 속도를 높임으로써 다른 특화된 종들을 넘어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삼엽충이 살았던 3억 년의 시간 동안 지구는 쉴 새 없이 변화했고 삼엽충은 그 변화에 꽤 잘 적응하며 생존해 왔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에 대한 대비는 불가능했습니다.
It's just bad luck if you're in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And certainly at the end of the Permian, as much as 90% of species went extinct. So this is almost all of life. And it's probably more sensible to think about the 10% who survived as just being lucky.